과금이 필요 없는 게임이다 라고 슬로건을 걸고 있는 TL이 지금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TL 같은 경우에는 PC RPG로 나오게 되고요. 이 RPG를 함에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선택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무기조합일 거예요. 이 무기조합에 따라 가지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무과금으로 할 수 있는지 과금 없이도 할 수 있는지도 갈리게 될 건데, TL 공식 직업 추천 영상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제가 CBT 때 직접 해보고 느낀 직업적 특성과 지금까지 나온 정보를 총 합해서 무소과금이 할 수 있는 직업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한눈에 스킬을 볼 수 있게 한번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우선은 한손검입니다. 한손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RPG에서 보던 이제 검방의 전사, 몬스터의 어그로를 가지고 와가지고 파티원들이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단단함, 그리고 이제 CC기, 군중 제어기를 어느 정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땡기는 게 좀 매력적이긴 하죠. 참고사항으로 보셔야 될 게 어떤 스탯을 올려도 공격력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방어 후에 붙은 스탯이 특화된 옵션이 있다라는 거. 근접이면 근접, 마법적인 마법, 그리고 활성 스킬, 패시브는 공룡이라는 겁니다. 탱커의 역할을 수행을 할 수가 있고 어그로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레이드에서 필수적인 캐릭터예요. 스킬을 보게 되면 이제 방패 방어 확률이 증가하면 근거리 강타 적중 증가, 대상 1회 공격, 그 다음에 적공격 방어, 그 다음에 방패 방어 확률 증가, 지정한 방향으로 돌진, 벽에 충돌 시에 기절, 네, 그 다음에 사슬 갈고리 아까 전에 보셨던 것들이 있죠. 요런 것들을 보게 되면 이제 건방, 단단하다, 생존력이 높다, 요런 것들을 표현을 해놓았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패시브 스킬, 활성 스킬이라고 부르는데, 이거는 이제 4개를 선택을 하고 그 4개의 효과는 어떠한 무기를 써도 공통이 되거든요. 공용이 되어서 이제 공용 패시브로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패시브들이 어떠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조합을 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으로 거리가 가까울수록 그 다음에 방어의 증가들, 이런 것들이 보이죠. 다음으로는 양손검입니다. 대검을 들고 휘두르는 게 좀 매력적으로 느껴지죠. 이렇게 힐인들을 하는데 CBT에서 이게 정말 재밌긴 하더라고요. 마나 소모가 되는 한에서는 계속적으로 돌아가는데 이게 광역 사냥도 되고 어떻게 보면 몰이 사냥도 어느 정도는 좀 가능하지 않을까. 거기다 tanky하기도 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스턴을 보유를 하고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이제 양손검 딜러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데미지와 단단함을 가지고 있고요. 광역기와 스턴을 보유하고 있어서 강력한 데미지를 가할 수 있는 근접 딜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CBT 기준으로 해서는 가장 좋은 무기고요. 어느 조합과도 잘 어울릴 수 있다. 그만큼 좀 사기적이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스킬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기절, 범인의 공격, 먼거리 대상에게 돌진, 기절 대상에게 이제 넘어짐 유발, 이런 CC가 좀 가득 찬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최대 생명력 이런 것 때문에 단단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치명타의 증가, 그 다음에 이동 속도의 증가, 이런 것들로 이제 공격력과 방어력까지도 어느 정도 챙겨주는 그런 전천후적인 그런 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단검입니다. 단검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 딜러이기도 하고요. CBT 기준으로는 이제 보조적인 그런 패시브만 활용한다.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주입하게 되면 데미지가 도트로 들어가게 되고 시간이 걸리잖아요. 네, 그러한 점들이 이제 장단점으로 다가오는 그런 딜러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북미에서 CBT를 한 번 더 거쳤거든요. 거기서 이제 피드백을 좀 받아가지고 좀 좋아지지 않았을까. 치명타를 강조하는 딜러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독스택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장단점으로 다가오죠. 하지만 이제 CBT에서는 메인으로는 비주류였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은신을 통해서 다양하게 활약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죠. 경로 공격 방어 시 은신, 대상에게 순간이동, 그 다음에 독효과 부여, 일정 시간 동안의 은신, 요런 부분들이 강조되는 클래스입니다. 은신, 맹독, 암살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죠. 활성 스킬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에 관련된 부분들, 그 다음 독에 관련된 부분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장궁입니다. 가장 긴 사거리를 이용하는 무기고요. 이러한 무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는 그런 클래스일 수밖에 없겠죠. 어느 정도 무빙 샷도 이제 가능하게 됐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레이드에서 활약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다가오는 무기입니다. 지금도 보시면 지금 건방, 한손검이 지금 어그로를 잡고 그 다음에 멀리서 지팡이와 그 다음에 이제 장궁들이 딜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전형적인 장거리의 원거리 딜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속박까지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때리는 그림까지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무빙 샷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CBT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대상을 속박을 하고 거리에 비례해서 피해를 주고 속박을 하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제자리 유지하면 공격 속도가 증가를 하고요. 대상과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치명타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원거리 딜러라서 많이 추천드리고 싶은 무기예요. 이번에 무빙 샷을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좀 많은 다른 점이 생겼는 석궁입니다. CBT에서는 데미지가 약해가지고 별로라는 평가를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엄청 화려하죠. 스타일리시하다라는 게 절로 이제 말이 나오는 클래스라서 이런 부분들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빠르게 움직이는 거, 거기다 이제 원거리를 공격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근거리보다는 안정적으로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직업 역시도 아마도 이제 북미의 약간 피드백을 통해 가지고 좀 좋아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직업이고요. 스타일리시한 중거리 딜러, CBT에서는 무빙 샷도 안 되고 데미지가 빈약해가지고 좋지는 않았고요. 하지만 이번에 바뀐 점을 통해 가지고 이제 좀 좋아질 거라고 예상이 드는 그런 무기입니다. 석궁을 보게 되면 이동 후에 공격 속도와 공격거리 증가, 그 다음에 느리게 만들어주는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밀어냄, 이런 스타일리시한 그런 캐릭터, 빠른 기동력, 빠른 공격 속도라는 슬로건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대상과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명중이 증가합니다. 이런 패시브를 공용으로 하기 때문에 사실 조합을 짜기 또 괜찮은 원거리 캐릭터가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팡이입니다. RPG의 어떻게 보면 꽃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마법을 쓰고 광역딜을 하고 차징을 해가지고 데미지를 크게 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로망에 가까운 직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거기다가 이제 원거리에서 때리는 점 때문에 어느 정도 추천이 들어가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CBT 기준으로 해서는 이제 광역 사냥이 어느 정도 있었던 그런 클래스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이제 조금 스펙이 돼줘야 되겠죠. 속성 피해까지도 추가가 되기 때문에 데미지가 아주 준수합니다. 긴 사거리를 가지고 있어서 안정적인 딜링이 가능한 그런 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팡이의 스킬을 보시게 되면 이제 속성 피해로 해서 어떤 대상에게는 추가 피해, 착화를 부여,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 광역의 공격들, 그리고 이제 활성 스킬 같은 경우에는 지팡이나 마법봉 기본 공격 시에서 일정 확률로 추가 투사체를 발사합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마법봉이랑 같이 사용해라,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죠. 그래서 마나 재생이 증가하지 않는 마나에 관련된 부분들이 활성 스킬로 있습니다. 네, 마법봉입니다. 마법봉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의 힐러, 그 다음에 debuffer, 이 두 가지의 직업을 소화를 해낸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 두 가지가 괜찮아요. 힐러면 힐러, debuffer로서의 능력도 훌륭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개인적으로 PVP를 했을 때 좀 상당히 짜증났던 그런 무기였습니다. 힐러이며 debuffer이고요. 힐러 능력 역시도 출중하고 debuffer 같은 경우에도 PVP에서는 충분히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을 정도의 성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BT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죠. 레이드나 아니면 공성전, 그리고 전투에서도 필수적인 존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법봉의 스킬을 보시게 되면 치유뿐만이 아니라 디버프가 존재를 합니다. 저주를 전파하고요. 수면 상태를 부여를 하고요. 이런 것들이 정말 이제 debuffer로서의 느낌이 많이 느껴졌어요. 꼭 힐러의 느낌뿐만 아닙니다. 이게 조합을 하기가 좋게 꼭 이제 마법 쪽에서만 적용이 되는 것들이 아니라서 상당히 좀 조합하기도 좋더라고요. 이렇게 7가지 무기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무과금 직업 추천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NC는 TL은 패키지만 구입을 해도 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사전에 말을 했지만 저는 믿지 않기에 추가 과금이 나와도 즐길 수가 있는 안전한 직업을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 TL의 주 컨텐츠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공성전과 세금 수송전, 그리고 길드 단위의 레이드이거든요. 대규모의 쟁, 보스들의 악랄한 패턴에는 근거리 직업 특성상으로 첫 번째로 맞고 높은 스펙을 요구하기 때문에 근거리 직업은 당연히 제외를 시켰습니다. 무과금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추천을 드릴 만한 조합은 무조건 마법봉이 포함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법봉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에서 필수적일 수밖에 없어요. 길드 레이드, 그 다음에 일주일마다 진행하는 공성전, 거기다가 세금 운송전 같은 경우에는 이게 힐러적인 보조적인 능력치 말고도 debuffer적인 능력치가 강력하기 때문에 마법봉은 필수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서 이제 장궁을 시너지를 하게 되면 이제 안정적인 거리에서 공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마법봉 장궁, 이거는 누구한테도 환영받을 수밖에 없지요.
이제 데미지를 넣을 때는 장궁으로 넣고 그 다음 마법봉으로 힐링을 하고, 마법봉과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활성 스킬에서부터 뭔가 이득을 서로 시너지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장비 같은 경우에도 옵션이 있고 거기서는 이제 특화 옵션들이 있는데 그게 근접에 관련된 것들 혹은 이제 원거리에 관련된 것들 혹은 마법에 관련된 것들 이런 식으로 나누어지는 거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제 마법봉 지팡이가 무난하게 위에가 만약에 이제 안정적인 사거리가 좀 장점이라고 하면 나머지는 장비 맞추기도 편하고 활성 스킬도 맞추기가 편하기 때문에 좀 좋은 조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무과금 추천 조합 말고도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과금을 해도 상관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 내가 원하는 조합은 이런 조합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추천을 말씀드리자고 하면 장검과 양손검, 근접 PVP의 CC 특화이기 때문에 안정감을 챙겨가면서 할 수 있는 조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활성 스킬과 장비의 시너지가 분명히 존재하는 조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묵직한 그런 근접 딜러의 중갑 전사 그런 느낌을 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양손검과 단검, 공격적인 단검의 활성 스킬, 치명타 관련들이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폭딜을 한 다음에 은신을 할 수가 있다는 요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PVP적인 능력치, 근접으로서 낼 수 있는 폭발적인 데미지를 낼 수 있는 조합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장검과 마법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성기사의 느낌을 물씬 내줄 수가 있어서 장검을 메인으로 하고 마법봉을 서브로 하게 돼서 나의 tanky함, 그리고 이제 PVE적인 그런 어그로에 내가 이제 PVE에서 나를 보고 이 보스를 클리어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의외로 PVP적인 면에서도 강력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단검과 석궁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검, 석궁은 둘 다 스타일리시해요. 그런 스타일리시가 서로서로 이제 합쳐져 가지고 아주 컨트롤적인 그런 무기 조합이 탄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황에 따라서 플레이를 유연하게 하지 않을까 싶고요. 단검의 독부요. 그 다음 마법봉의 디버프를 활용을 해가지고 necromancer와 어쌔신의 느낌을 한 번에 내는 무난한 조합이라고 하면, 아까 전에 이제 제가 마법봉을 무조건 플러스 알파로 하기는 했지만 장궁과 석궁 역시도 무과금이 하기에는 좀 좋은 그런 조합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제 익숙했던 조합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성능이 어떻든 간에 원거리의 활쟁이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지금 플레이를 함에 있어가지고 손에 익는 그런 종류의 이제 무기 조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게 되면 장궁이랑 지팡이를 한번 해보고 싶기는 해요. 장궁의 스킬 중에서는 그 전에 썼던 스킬을 다시 한번 쓸 수 있는 스킬도 있어가지고 장궁이랑 지팡이를 활용해서 긴 사거리를 이용한 폭딜 조합, 이런 것들이 좀 재밌지 않을까 싶고요. 이걸 안 한다라고 하면 이제 지팡이와 마법봉을 통해 가지고 이제 안정적으로 파티 컨텐츠에서도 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데미지도 어느 정도 맛을 볼 수가 있는 아까 전에도 무과금 추천 조합이었던 지팡이와 마법봉이었습니다. 네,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추천하는 조합까지는 말씀드렸었는데 과연 무과금으로 얼마나 나아갈 수가 있을까요?